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술하고 있는 매직테이너 하재용입니다. 요즘 옷과 같은 패션 아이템들이 가격이 너무 올라서 툭하면 몇백만 원, 몇백만 원 진짜 너무 사기 힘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런 비싼 명품 브랜드들을 통틀어서 가장 인기 있는 아우터 하나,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신발 두 켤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요, 바로 오, 이 루이비통의 아우터입니다. 짠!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바시티 자켓 하얀색 제품입니다. 이 바시티 자켓 시리즈는요, 루이비통에서 몇 년 전부터 밀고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가격은 무려 팔백십사만 원이고요. 저번 시즌에는 노란 색깔 제품으로 나왔고, 그 저번 시즌에는 그린 색깔로 나왔고요. 그리고 그 저번 초창기 시즌에는요, 블루톤으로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보라색과 하얀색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오늘 하얀 색깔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색상을 모두 통틀어서 인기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시즌 핫템 바로 이 하얀 색깔 제품입니다. 바시티 자켓은요, 전체적으로 큰 사이즈 제품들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좀 이렇게 오버하게 입는 것이 인기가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큰 사이즈를 먼저 구매를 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키치한 느낌의 루이비통 로고가 딱 들어가 있는 게 진짜 하이엔드스러우면서 귀여운 느낌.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딱 봐도 비싸 보이잖아요. 가죽이나 아니면 그런 패브릭의 퀄리티가. 패션 좋아하는 사람은 딱 봐도 어, 저거 팔백만 원짜리 자켓 와 하면서 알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로 진짜 아우터의 끝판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막 팔백만 원, 천만 원대 한 아우터들 많잖아요. 뭐 에르메스 제품도 있고 로로피아나 제품도 있고, 하지만 그 제품들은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진 않죠. 하지만 이 루이비통 자켓은 로고 플레이가 딱 되어 있기 때문에 뽐낼 수 있는 느낌이랄까? 좀 이렇게 가리면서 나 자신을 좀 이렇게 숨기는 그러한 느낌의 아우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우터가 나 자신을 대변해주는, 아우터가 나 자신보다 위에 있는 그러한 성격을 갖고 있는 아우터이기 때문에 뽐내는 용으로 입기가 정말 좋습니다. 자, 제가 이 제품의 오이 사이즈, 사이즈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핏이에요. 괜찮죠? 오이 사이즈? 한 요런 느낌? 제가 이제 백팔십칠 센티미터에 팔십 킬로그램 기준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십 사이즈를 입었었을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저스트 했어요. 그러니까 한 요런 느낌 정도? 근데 지금 이 오이 사이즈가 한 이 정도입니다. 조금 더 박시하게, 엄청 박시하게 입으실 거면 오사 사이즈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사까지가 딱 적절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버하게 입을 거면 오사, 적당히 오버할 거면 이 오이, 그러니까 오이, 오사 중에 선택을 하시면 딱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신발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이엔드 브랜드들 중에서 가장 핫한 신발을 꼽자고 하면은 뭐 에르메스의 바운싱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인기 있는 신발이 바로 이 루이비통의 트레이너 시리즈입니다. 아, 전 진짜 이 트레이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영롱해, 고와. 이 루이비통 트레이너 제품은 시작가가 백팔십만 원이니까 진짜 비싼 신발이라고 볼 수 있죠. 그만큼 이 제품들이 디자인도 예쁘고 힙한 느낌도 나면서 정말 분해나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스니커즈입니다. 얼마 전 사망한 루이비통의 전 디자이너인 버질 아블로가 빈티지한 농구화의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한 것이 시초인데요. 이 트레이너 제품들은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서 매장 브이아이피 분들한테 항상 사전 주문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이 신발이 출시될 때 매장에 가면요, 신발이 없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그냥 매장에 랜덤으로 입고를 해서 판매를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구매하자마자 또 바로 되팔면은 resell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인기가 정말 많아진 것도 있습니다. 얼마 전 루이비통과 나이키가 콜라보레이션을 했죠. 엄청난 resell가를 자랑하는 제품, 한 오백만 원대 판매가 되는 제품도 있고 뭐 천만 원대에 판매가 되는 제품도 있고, 그리고 몇 억까지 가는 그런 한정판 제품도 나오긴 했었죠. 근데 이 트레이너 제품들이 굉장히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요번에 나온 요 제품들이 그 나이키 루이비통 포스 제품과 흡사하다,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다 해서 인기가 더 많았습니다. 가격은 이제 백팔십일만 원에 출시가 됐고요. 색상은 레드, 그린, 그리고 블루 제품이 초기에 출시가 되었고, 그리고 이번에는 블랙도 출시가 되고 보라색, 오렌지 뭐 이런 것들이 출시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들에 대한 사이즈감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매직테이너 하재용이었고요. 모두 마술 같은 하루 보내세요.